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세 본문의 말씀들 속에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 신앙의 분명하고 확실한 태도라고 하는 그런 주제를 담고 있습니다. 처음 예수를 믿었던 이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에게 항상 이 로마 제국의 박해라는 그런 어려움이 상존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 예수를 믿고 교회 공동체에 속한다는 것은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간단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누군가 예수를 믿고 교회에 나오겠다고 해도 그 사람이 진짜 예수를 믿겠다고 나오는 것인지 아니면 예수를 믿는 척하고 그리스도인들을 로마 당국에 신고하기 위해서 그런 것인지 확실히 알 수가 없었습니다. 따라서 누군가 예수를 믿기 위해서는 그만큼 확실한 신앙 고백과 실천이 있어야 했고 그에 따른 삶의 변화가 분명하게 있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빌립보서에서 사도 바울은 어려운 일이 많아도 주님 안에서 굳건히 서 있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무엇이든지 참된 것, 경건한 것, 옳은 것과 순결한 것, 사랑스러운 것과 명예로운 것, 덕이 되고 칭찬할 만한 것이면 그 하나님이 주신 것에 집중하고 실천하라고 권면합니다. 그러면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평화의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집중하는 분명한 신앙을 가질 때 임마누엘로 함께해 주시고 위로해 주실 것이라고 격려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혼인잔치의 비유를 기록한 마태 공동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유대인으로 구성된 마태 공동체는 역시 로마 제국의 박해를 겪고 있었고 나중에는 성전이 파괴되는 아픔을 경험했고 많은 사람들이 로마 군인에게 끌려가서 순교를 당했고 나중에는 공동체가 와해되는 그러한 체험도 합니다. 이러한 고난 속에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였습니다. 죽음을 불사하면서 모든 불이익을 감수하면서 예수를 따르느냐, 아니면 자신의 안전과 이익을 위해서 예수를 부인하느냐, 양당 간의 결정을 내려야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오늘 비유에 나오는 혼인잔치의 초대를 받고도 참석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양다리를 걸치고 애매모호한 태도를 가진 사람들을 향한 비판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초대받고서도 소도 사야 하고 농사도 지어야 하고 결혼도 해야 한다는 핑계를 대면서 우유부단한 신앙을 가진 사람에 대한 경고가 바로 오늘 예수께서 베풀어 주신 이 비유의 의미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구약의 말씀은 여러분 잘 아시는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나오는 금송아지 사건입니다. 이 이야기도 하나님을 향한 우리 신앙의 확실성, 이런 특징과 주제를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근심과 걱정에 쌓여 있고 불평과 불만과 다툼을 즐겨하면서 세상의 즐거움과 향락에 취해 있는 것. 오늘 말씀은 이 모든 것이 마치 금송아지 같은 우상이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보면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을 받는 동안 산 밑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론에게 우리에게 신을 보내달라고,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 달라고 그렇게 요구합니다. 그러자 아론은 사람들에게 금을 모으라고 명령하였고 그것을 녹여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렇게 외칩니다. 이스라엘아, 이 신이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너희의 신이다. 이어서 백성들은 금송아지 앞에서 축제를 벌이는데 육 절 말씀을 보면 앉아서 먹고 마시면서 그리고 흥청거리면서 뛰놀았다고 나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세야, 어서 산 밑으로 내려가 보아라. 네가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백성이 타락하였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분노하셨으면 나의 백성이라고 하지 않으시고 너 모세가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나온 백성이라고 하시면서 마치 알지 못하는 백성인 것처럼, 포기한 사람들인 것처럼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과 명령을 이렇게나 빨리 어기고 저런 짓을 하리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다고 한탄하십니다. 아시는 것처럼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종종 부부관계에 비유합니다. 지금 모세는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율법을 듣고 있었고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곳인 성막을 어떻게 만들어야 하고 그곳에서 예배는 어떻게 드려야 하는지 말씀을 듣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부부관계로 비유한다면 지금 이 시내산 위에서는 부부의 인연을 맺기 위해서 혼인신고를 하는 것과 같았고 하나님과 결혼 예식을 치르는 것과 같았으며 앞으로 신접 살림을 어떻게 차릴 것인지 논의하는 자리와 같은 곳이 바로 그 시내산 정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혼인신고서의 잉크가 마르기도 전에 결혼 예식의 기쁨과 행복이 채 가시기도 전에 금송아지 상을 차려놓고 부정을 저지르면서 지금 하나님 앞에서 배신을 하고 있는 것이 출애굽기 삼십이 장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금송아지 사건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한 가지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금송아지는 우상, 따라서 이스라엘이 무조건 잘못을 저질렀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성경을 찬찬히 살펴보면 사실 여기에는 복잡한 신학적인 성경적인 배경이 따르고 있습니다. 그 서양 미술사를 보면 이 금송아지 사건을 작품으로 만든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번쩍이는 금송아지가 나오고 그 주변에서 춤추고 뛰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등장하기 때문에 그것을 묘사한 작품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말씀에 담긴 의미를 되새겨 볼 만한 작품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십칠 세기에 프랑스의 거장이었던 그 니콜라 푸생이라고 하는 그런 화가가 있습니다. 그분의 금송아지 숭배라고 하는 그런 작품이 있습니다. 이 작품에는 금송아지 주위에서 춤을 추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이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인물들과 비슷하게 그려서 더욱더 이교적인 느낌이 듭니다. 그런데 제가 이 작품을 여러분에게 소개하는 것은 이 작품 자체가 아니라 이 작품과 관련된 사건이 좀 있었습니다. 이 그림은 영국 런던에 있는 이 내셔널 갤러리에 걸려 있는데 천구백칠십팔 년에 어떤 사람이 그 미술관에 들어가서 칼로 이 푸생의 작품을 그어버리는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이 작품 전체를 훼손한 것이 아니라 특별히 어떤 부분에 집중했는데 이 금송아지 부분을 칼로 여러 번 그어서 훼손합니다. 아마도 우상이 싫어서 우상을 타파한다는 그런 명목으로 그런 행동을 했던 것으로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푸생의 그림이 또 한 번 수난을 당하는 일이 벌어지는데, 그것은 그렇게 오래전이 아니라 이천십일 년도에 또 어떤 사람이 이번에는 빨간색 페인트 칠을 이 작품 위에다가 해버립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금송아지가 아니라 금송아지 밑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페인트 칠을 하는데, 왜 그랬냐고 하니까 그 이유가 참 어이가 없습니다. 저 사람들이 노출이 너무 심해서 그 노출 때문에 어, 그걸 가리려고 페인트 칠을 했다고 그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생각해보면 푸생이 금송아지를 그린 것은 우상숭배를 하자고 그런 것이 아니라 우상숭배를 했던 그 당시의 상황을 비판적으로 그린 겁니다. 노출이 심하다고 페인트칠까지 했지만 사실 그림을 자세히 보면 다른 누드화에 비하면 거의 벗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제가 이 사건을 소개하는 이유는 우리가 출애굽기 삼십이 장의 금송아지 사건을 바라볼 때에도 이것과 비슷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지른 가장 큰 잘못이 금으로 송아지 형상을 만들었기 때문이라고 그렇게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금송아지는 우상이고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 숭배를 했기 때문에 벌을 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구약 성경에 나오는 형상과 관련된 말씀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금송아지 하나 만들었다고 죽을 죄를 지을 만큼 잘못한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첫째로 구약 성경을 보면 성전이나 성막에는 다양한 형상들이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솔로몬의 성전 안 지성소에는 천사 비슷한 형상이 놓여 있었고 성소의 내벽이나 문에도 여러 가지 형상으로 장식되어 있었습니다. 특별히 열왕기상 칠 장 이십오 절을 보면 성전 뜰에는 놋쇠로 만든 커다란 물통이 하나 놓여 있었는데 공교롭게도 그것을 떠받치고 있던 조각상이 무엇이었느냐? 열두 마리의 황소 모양이었습니다. 따라서 황소 모양의 형상을 만드는 것 자체는 성경에 따르면 심각한 죄가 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일반적인 동물이 아니라 하나님을 형상화한 것이 잘못이 아니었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놀라운 점은 예루살렘의 성전 안에는 하나님 모양의 형상이 있었을 것이라는 주장이 최근에 성경학자들에 의해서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이십칠 편, 구십이 편, 백삼십오 편을 보면 성전을 야훼 하나님의 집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고대 중동에서는 신상을 모시고 있는 건물을 어떤 신의 집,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무엘기상 사 장 사 절이나 사무엘기하 육 장 이 절, 열왕기하 십구 장 십오 절을 보면 마치 하나님을 묘사한 신상이 지성소 안에 모셔 있는 것 같은 그런 말씀이 나오는데, 그룹들 사이에 앉아 계시는 만군의 주님, 이런 표현들이 성경에 자주 등장합니다. 게다가 시편 십칠 편 십오 절을 개역 개정판으로 읽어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민수기 십이 장 팔 절에서도 하나님께서 모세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하십니다. 모세와는 내가 대면해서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나 야훼 하나님의 형상을 보거늘. 여기서 이 형상은 형상을 만들지 말라는 십계명에 나오는 그 히브리어 그대로 사용됩니다. 게다가 무엇보다 아시리아가 이스라엘을 침공했을 때 아시리아 제국이 약탈해 갔던 전리품들을 묘사하면서 이렇게 기록한 역사 기록이 지금까지도 남아 있습니다. 우리는 이스라엘이 숭배하고 있던 그 신을 뺏어왔다. 그 신상을 우리들이 가져왔다. 이처럼 우리는 어떤 종류의 형상이라도 무조건 죄가 되고, 하나님은 외모가 없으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통해 표현하는 것은 우상숭배라고 생각하지만 성경을 보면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서 금송아지 사건에서 도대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잘못을 저질렀다는 말인가? 그것은 형상 자체를 제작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을 형상으로 만들었기 때문만이 아니라 그들의 신앙이 분명하지 않고 확실하지 않고 교묘하고 애매모호한 특징을 갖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단 한 번도 그 금송아지를 향해서 야훼 하나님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그들은 대신 금송아지를 우리를 인도할 신이라고 부르고, 아론도 이스라엘아 이 신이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너희의 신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금송아지 신상 앞에서 그들이 드리는 예배와 축제만큼은 하나님의 절기를 지키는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결국 지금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믿는 듯 하면서 금송아지를 숭배하고 있고, 금송아지를 하나님으로 부르지 않으면서 은근히 하나님인 것처럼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 땅에 살고 있을 때 아피스 혹은 하피스라고 하는 금송아지, 송아지 신을 믿고 있었습니다. 이집트 사람들은 이 송아지 신을 나일강 하류에 있던 신전에서 숭배하였고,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송아지가 분명하게 아피스 신을 가리키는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면 그들은 금송아지를 하나님이라고 부르지도 않았고 아피스라고 부르지도 않습니다. 그저 하나님과 우상 사이에서, 야훼와 아피스 사이에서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하고 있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이 아닌 것 사이에서 자신의 이익과 욕망을 위해서 하나님을 하나님이 아닌 것으로 만들고, 반대로 하나님이 아닌 것을 마치 하나님인 것처럼 가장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출애굽기 말씀은 솔직하지 않은 신앙, 명확하고 분명하지 않은 믿음에 대해서 경고합니다. 우리는 종종 구약 성경의 우상숭배에 관한 말씀을 보면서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상관없는 말씀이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부지불식간에 세상의 다른 가치와 다른 이념, 나의 이익과 욕망을 슬그머니 하나님 옆에 옮겨놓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상관없는 것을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주장할 때가 있고, 반대로 우리가 무조건 지켜야 하는 하나님의 뜻과 말씀은 하나님의 것이 아니라고 위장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우리의 탐욕과 이기심을 하나님의 축복으로 이야기하고 화려한 금송아지 상으로 둔갑시켜서 저것이 바로 우리의 신, 우리의 하나님이라고 주장합니다.
네 원수를 사랑하여라. 가진 것을 팔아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라라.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을 들이대라고 하는 그 말씀, 결코 타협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으로부터는 하나님의 이름을 빼고 지워서 하나님 나라를 향한 주님의 초대를 거부하고 등을 돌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창조절 일곱 번째 주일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창조절은 창조주 하나님 앞에 세워둔 하나님과 유사한 것들, 유사 하나님을 치우는 절기가 바로 창조절입니다. 비록 하나님의 뜻을 지키는 것이 힘들고 어렵다 하더라도, 세상의 것이 더 커 보이고 더 화려한 것 같아도 하나님을 우리 삶의 중심에 모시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만 누릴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기쁨과 행복이 이 창조절의 여러분 가운데 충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하나님 나라 잔치에 늘 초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말씀과 주님 뜻에 만족하고 기뻐하면서 하나님 옆에 세워둔 세상의 다른 것을 치우는 저희의 삶과 믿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